출발. 고냉지체에서 올해 배추값이 폭등했었는데 잠깐 수확하고 남은 것들이 배추들이 이렇게 눈에 덮여서 얼어가고 있습니다. 고래는 한 35cm 이상 눈이 쌓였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올해 첫눈인데 눈이 첫눈치고는 너무 세게 왔습니다. 와, 여기는 거의 바람 불어가지고 쌓인 데라 그런지 무릎까지 오네. 한 60cm? 60cm 정도 여기 쌓여있네. 보시다시피 층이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여기 쌓인 거예요, 눈이. 와, 여기는 뭐 설독 타도 될 분위기입니다. 지금 시간은 간식 타임입니다. 간식 타임.
아, 좋다. 아, 잘 돈다. 바람개비가 저렇게 도는 거 보니까 바람이 세긴 센 거야. 어우, 뭐야 이거. 어우, 부비트랩이다, 부비트랩. 아이씨. 아, 동해다, 동해. 동해바다. 좋다. 전망 좋다. 아, 좋다. 제법 올라왔네. 영양갱입니다, 영양갱. 지금 여기서 방황한 지 한 지금 2시간 반이 됐습니다. 아, 날씨가 이제 점점 어두워지고 있고 슬슬 해가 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어디서 잘지 지금 고민 중입니다. 여기서 자리를 잡던지 아니면은 아까 저쪽 올라올 때 약간 그 여울진 곳이 있었는데 움푹 들어간 곳이 있었는데 그쪽에서 잠을 캠프사이트를 정할지 아직 고민입니다. 일단은 먹고 좀 쉬면서 생각하겠습니다. 지금 거의 해가 질 시간이 되었고 벌써 저쪽은 어둑어둑해서 해가 졌습니다 지금. 아, 오늘 저 정상 쪽에서 자려는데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일단 요 밑에 고냉지체에서 밭 있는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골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그래가지고 이쪽에 적당한 곳이 있으면 이쪽에서 오늘 사이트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화이팅!
이곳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쪽에 이렇게 경사가 있어가지고 눈이 이쪽으로만 쌓이고 여기 살짝 그 눈이 안 쌓여 있습니다. 골짜기처럼. 오늘은 여기다가 캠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ampsite nice. 삽을 안 가져와 가지고 오늘 손으로 파야 됩니다. 올해 첫 눈인데 이렇게 폭설이 내렸습니다. 폭설이 내려서 제가 좋아하는 이곳까지 와서 하루를 잘 보내고 지금 campsite를 잘 정해서 밥을 먹고 텐트 안에서 잘 쉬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오늘도 눈이 많이 내릴 것 같습니다. 어쨌든 동계 시즌을 알리는 첫 캠핑이 이렇게 폭설 속에서 시작되어서 아주 좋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 campsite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Good night.
굿모닝입니다. 밤새 돌풍이 많이 불어가지고 잠을 너무 설쳤습니다. 이곳은 해마다 바람이 엄청 세게 부는 곳인데 드디어 겨울이 돼서 첫눈이 폭설과 대설경보가 내리고 이렇게 드디어 제 본색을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신발 신은 채로 그냥 이렇게 잤습니다. 지금도 눈이 너무 많이 내리기 때문에 일찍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7시 35분입니다. 7시 35분. 오늘도 하루 종일 폭설이 내릴 거로 지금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올 겨울도 눈 많이 내리고 좋은 겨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산!